영어로 말하다 보면 뭔가 구체적으로 요소 요소의 디테일을 말하는 것이 어려운 이유 뭘까요? 한국식의 전체 관계적 사고와 영어식 개별 논리적 사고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그림으로 테스트해 볼 수 있어요. 이 주인공의 남자의 기분은 어떨까요? 이 아이는 대부분 행복하다고 말씀하시고요. 이 아이는 대부분 불행하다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전체의 포괄적인 관계를 이해하려는 관계적인 관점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대부분의 서양권 사람들은 이 사람도 행복하고 이 사람도 행복하다고 봅니다. 이들은 구체적인 요소, 즉 컨텐츠들의 논리를 살피는 분류적 관점을 가지고 있는데 웃고 있고 웃고 있고 웃고 있고 웃고 있고 웃고 있기 때문에 행복한 게 아니고 이 사람이 웃고 있는 것 자체가 행복으로 바라봅니다. 이 사람이 찌푸리고 있고 찌푸리고 있는 것들은 이 사람이 웃는 것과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보기 때문에 이 아이는 계속적으로 행복하다라고 보는 거죠. Hello everyone, this is Stella. 안녕하세요. 동화책에 있는 영어식 사고 리뷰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 제목 한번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보이세요? three hundred sixty-five Stories and Rhymes for Boys. 저희는 지금 이 책에 나와 있는 삼백육십오 가지 이야기들을 함께 읽고 있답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영어식 사고가 담겨있는 예쁜 표현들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오늘의 첫 번째 스토리는 Why Owls Stare? Pigeon과 owl의 이야기였죠. 자, 어떤 표현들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challenge you to count them. Challenge. 우리는 동사보다는 명사로 좀 더 익숙하죠? 도전, 도전. 근데 어떻게 활용을 주로 하냐면 I challenge you. 이거를 동사로 활용해서 내가 너에게 도전장을 내밀겠어 라는 표현인데 뭘 도전하고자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겠죠? 뭘 너에게 도전장을 내밀겠냐면 count them. 이 아이들이 각자의 수를 세는 거를 경쟁하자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그 숫자를 세는 것을 내가 너에게 도전장을 내밀겠어. 이런 표현들 우리 한국말 자체로도 어순이 좀 어색해서 활용하기 좀 어렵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어식 표현으로 입에 익숙하도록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that, 그것, 그 카운트한다는 것이 give us, 줄 것이다. 우리에게 무엇을 time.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한국말로는. 그렇죠? 영어는 좀 더 디테일들이 많은 것 같아요. 명확한 거죠. 그것이 우리에게 시간을 주는데 어떤 시간을 주냐면 모두가 알게 만드는 시간. 우리가 이렇게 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될 거야. 뭔가 우리가 말하는 부분과는 좀 다르게 명확하게 하나의 하나의 요소들을 디테일들을 잡아주고 있는 영어식 사고가 굉장히 잘 드러난 부분이긴 합니다. 다음 계속 가볼게요.
The day of count. 요, 요번엔 또 세다라는 이 동사를 명사로 활용했네요. 세는 날. 동격으로 처리했습니다. 오케이. 날이 밝았다라고 우리도 얘기는 하네요. 얘네들은 날이 다가왔다. 그날이 다가왔다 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이제 새들이 모여왔는데요. Branches were starting. Branch가 시작되었대요. 어떻게? To break. 이것도 말 자체가 안 돼요. 어떻게 branch가 스타트합니까? 그죠? 근데 이 아이들은 branch가 살아 움직이는 것으로 인식을 하고 start break. 부러지는 것을 시작했다. 우리 발상으로는 생각하기 어려운 구문인 것 같습니다. 더 예쁜 건 under the weight. 무게 아래에서. 우리는 이렇게 할 거예요. 새들이 너무 많이 와서 무거워서 나무가지가 부러질 것만 같았다. 아, 완전히 접근 방식 자체가 다르다고 보면 되겠어요. 계속해서 다음 이야기 갑니다. 다음은 귀여웠던 캥거루와 옴뱃의 이야기였고요. 영어식 표현 먼저 확인해 볼까요? I don't mind. 기억나시나요? 이번 주에 저랑 한번 확인해 보신 것 같은데요. I don't mind. 나는 꺼리지 않아. 자주 보지 않으면, 영어식으로 자주 보지 않으면 활용하기 어렵다는 거죠. I don't mind a bit of wind. 나는 약간의 wind, 바람을 꺼리지 않아. 어, 나는 약간의 바람은 개의치 않아. 난 너무 좋아. 이런 느낌이라고 보겠어요. 또 자주 쓰이는 동사인데요. 우리가 trip 하면 여행으로만 알고 있지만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데요. trip 하면 tripped, trip 하면 헛딛다 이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주 활용되니까 챙겨주시면 좋겠고요. It served you right. 뭔 소리예요? 그것이 너를 serve, 대접했다, 바르게, 옳게. 네가 그렇게 했잖아. 그래서 다 인과응보야 라는 느낌으로 it serve you right 표현을 전혀 다르게 쓰죠. 마지막으로 볼 것이야. 영어는 굉장히 컨텐츠들 간의 논리 구조를 명확하게 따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아까 여기서 보시면 that give, that will, 주, will give 줄 것이다. 우리에게 타임을, 어떤 타임을, let 알릴 타임을, 누구에게, 모두가 알게 하는, 알리는 타임. 굉장히 요소 요소들의 논리를 명확하게 동사나 어떤 전치사로 이런 구문들이 여긴 좀 많아서 함께 볼게요. That 그것은 what you get 네가 for 받은 거야. 뭐를 위해서? Not letting me 나를 letting me, let me 어떻게 만들지 않은 것에 대해서 받은 거냐면 나를 따뜻하게 만들어주지 않은, 어디서? By the fire. 굉장히 세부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네가 나를 불 옆에 있지 않게 해서 네가 얻게 된 결과야 라고 우리는 컨텐츠 요소들을 명확하게 짚어내서 말하는 것 자체에 익숙하지 않다는 거죠. 이 방식 자체가 굉장히 영어식 교정영어의 가이드 함께 확인하는 것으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이 그림에서 좀 더 명확히 보실 수 있겠는데요. 이 세 녀석들을 내가 가진 어떤 기준점으로 묶어본다면 대부분 우리는 원숭이는 바나나를 좋아해로 관계지향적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들은 어 컨텐츠를 봐요.
컨텐츠상 동물, 동물, 과일. 어, 그러면 동물을 묶어야겠구나. 이렇게 컨텐츠 자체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원숭이가 바나나를 먹기 때문에, 호랑이 원숭이는 같은 동물이기 때문에 이러한 프레임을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우리는 좀 포괄적인 관계를 이해하려는 관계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고요. 이들은 개별 항목들의 구체적인 요소의 논리를 살피는 분류적 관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 이런 맥락에서 Your flat forehead, 너의 평평한 forehead는 reminder가 될 거래요. Reminder. 무슨 reminder? Of how badly. 얼마나 나빴는지에 대한 reminder래요. 뭐가 나빴는지? You treated. 네가 나를 treat 했는데 언제? 지난 밤에. 굉장히 구체적으로 항목들, 요소 요소들을 짚어주고 있죠. 이런 방식이 영어식 사고라는 거죠. 영어 동화책에는 이런 영어식 사고들이 우리가 활용하지 않는 그들만의 방식이 담겨 있는 표현과 동사들이 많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동화책을 통해서 꾸준하게 쌓아가신다면 내가 영어를 접근하는 방식이 그들의 것과 닮아 있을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우리 꾸준하게 영어 동화책 읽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See you next time. Bye bye.